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오늘은 설운도의 원점이라는 노래를 하모니카 C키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순서는 첫째 노래 이야기, 그리고 둘째 부분 연습을 할 텐데요. 부분 연습을 하면서 C키의 저음 부분을 음계를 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 이야기입니다. 원점은 이호섭이 작사하고 설운도가 작곡 노래하여 1986년에 발표한 우리나라 대중가요입니다. 발표 당시에는 별 인기가 없었지만 그 다음 해인 1987년에 전국 노래자랑 상반기 결승에서 오세근이라는 분이 이 노래로 최우수상을 받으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가수 설운도는 1958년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금년 67세입니다. 1983년 KBS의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설운도의 잃어버린 30년이라는 노래가 최고의 히트를 치면서 정상급 가수로 올라서게 됩니다. 대표곡으로는 누이, 여자 여자 여자, 나침반, 다 함께 차차차, 갈매기 사랑, 춘자야, 사랑이 이런 건가요 등 수많은 히트곡이 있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노래 이야기를 마치고요. 부분 연습을 하겠습니다. C키로 하는데요. 조금 음이 낮습니다. 예, 원키는 설운도가 A 샵으로 불렀는데요. A 샵 키로 하다 보면 고음이 너무 높아서 A 키로 할까 G 키로 할까 하다가 C 키로 해봤습니다. 어떻든 여러분들 맞는 성향에 맞는 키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은 C 키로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연주하는 것도 C 키로 올렸습니다. 음정을 보고요. 예, 오늘 또 노래 한 소절, 계명창 한 소절, 하모니카 한 소절씩 하고 또 부분 부분 연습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전주 부분을 합니다. 전주 부분 한 네 마디 중간까지 하겠습니다. 미, 소, 미, 솔, 라, 솔, 레, 미, 레, 도 여기까지요. 아, 음이 너무 낮아서 좀 찾기 힘들지요. 저도 찾기 힘드네요.
그 다음요. 도레미솔 도, 도레, 도레미솔 도 여기까지는 이러고요. 그 다음에 미솔 미레 도 미레 도 도라솔, 미솔 미레 도 미레 도, 도를 조금 길게 하는 이런 데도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음원은 미솔 미레 도 미레 도 도라솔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미솔 미레 도 미레 도 도라솔. 그 다음에요. 애드리브 레미라 솔라 솔 레미 파솔. 여기 좀 어려워요. 레미라 솔라 솔 레미 파솔. 레가 가장 왼편에 있죠. 23홀 이하, 23홀, 22홀, 19홀, 21홀 이런 하모니카들은 가장 왼편에 레가 있고요. 24홀 이상은 왼편에 음이 하나 더 있어서 낮은 저음 솔보다 한 옥타브 낮은 저음 솔이 있습니다. 예, 예. 레미, 레미, 라, 솔, 라, 솔, 레미, 파, 솔. 이렇게. 그 다음 넘어갑니다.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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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도, 라, 솔. 여기까지요. 예. 그 다음, 솔, 라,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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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솔, 레. 여기까지요. 솔, 라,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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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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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솔, 레. 솔, 라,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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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솔, 레. 그 다음에 솔, 라, 미, 레, 도. 여기까지. 솔, 라, 미, 레, 도, 솔, 라, 미, 파, 미, 레, 솔, 라, 미, 미, 레, 도. 이런데 악보상은 그런데 이 색소폰 연주곡이어서 그런데 많이 생략하면 돼요. 솔, 라, 미, 레, 도. 그 다음에 애드리브 솔, 라, 솔, 미, 미, 레, 도, 도, 레, 미, 솔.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전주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계명창을 해보고요. 미, 솔, 라, 솔, 레, 미, 레, 도, 도, 레, 미, 솔, 도, 미, 솔, 미, 레, 도, 미, 레, 도, 도, 라, 솔, 레, 미, 라, 솔, 라, 솔, 레, 미, 파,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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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도, 라, 솔, 솔, 라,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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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솔, 레, 솔, 라, 미, 레, 도, 솔, 라, 솔, 미, 미, 레, 도, 도, 레, 미, 솔. 예, 이랬습니다. 근데 저음이어서 어려운데요. 전체를 부르기 전에 저음 연습을 한번 해보죠. 저음 음계 연습을 해보게 가장 왼편을 내고요. 도, 레, 미, 파, 솔, 라 거꾸로 됐죠. 도. 자, 저음에서부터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죠. 저음에서 조용하게 불어야 돼요. 고음은 조금 세게 불어요. 강하게 불어야 되는데 저음은 조용하게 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두 번째 칸에 도예요. 레가 약간 왼쪽이요. 예, 조용히 불어서 자기 음이 잘 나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전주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다시요. 예, 전주가 조금 <laughs> 힘드네요. 저음이어서. 중간에 간주 갈 때 한 번 더 해보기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간주에서도 전주와 똑같은 연주입니다. 본곡 들어갑니다. 사랑했던 그 사람을 저음이죠. 미솔라솔 레미레도 이렇게.
그 다음에 말없이 돌려보내고, 여기도 보면은 말없이 돌려보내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하세요. 말없이 돌려보내고 솔 미 미 미 레 도라 솔. 그 다음에 애드립을 레미라 솔라 솔 레미파솔, 아까 전주에 있던 분이요. 예. 원점으로 돌아서는 여기까지. 원점으로 돌아서는 도도레 도라 솔 미 솔. 이 마음 그대는 몰라 렐레미 솔라 솔 미레 도. 그리고는 애드립은 솔솔 솔솔 미 미레 미레 도. 여기서 포함하면요. 렐레미 솔라 솔 미레 도 솔솔 미 미레 미레 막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막 바로 올라가야 돼요. 수많은 사연들을 렐레미레 솔도레미 그 다음에 네온불에 물 묻어놓고 솔솔 솔솔솔 네온불 솔솔 솔라 솔미 미파미레 도레. 예. 그 다음에 애들은 레미레 레미레 도 시도레 레미레 도 시도레. 그러면 앞에서 네온불에 묻어놓고 솔솔 솔라 솔미 미파미레 도레 레미레 도 시도레.
이렇게요. 자, 그러면 노래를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1페이지의 마지막 줄까지요. 사랑했던 그 사람을 말없이 돌려보내고 둘, 둘, 셋, 넷 원점으로 돌아서는 이 마음 그대는 몰라. 둘, 둘, 셋, 넷 수많은 사연들을 네온불에 묻어놓고. 여기까지요. 조금 어렵죠. 저음을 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네온불에 할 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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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거든요. A키로 하거나 A샵은 라가 F키, F키, 저 피아노 건반을 말하면 F 또는 A샵으로 하면 F샵까지 올라가서 너무 높아서 C키로 낮춘 겁니다. 자, 그럼 1페이지를 마쳤고 이제 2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2페이지에요. 무작정 사랑을 뭐죠? 넘어버린, 예, 사랑을 넘어, 무작정 사랑을 넘어버린, 여기까지요. 그때만 린을 짧게 해야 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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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미, 레, 레, 도, 라, 솔, 미, 솔 이렇게요. 라, 솔, 미, 솔 탁 잘라요. 나는 정말 바보야. 렐렐레 렐렐레 레미레 도라 솔라 도도.
애드리브 도라솔 미레도. 예. 그러면 이 페이지 마저 끝나는 부분 두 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무작정 사랑을 넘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여기까지야. 예, 이렇게요. 그리고 솔라도레부터 또 간주가 들어갑니다. 간주 아까 전주하고 똑같습니다. 솔라도레부터 하면요. 솔라, 솔라도레, 솔라도레, 예, 솔라도레, 미, 솔라, 솔, 레, 미, 레, 도. 미, 솔, 미, 레, 도, 미, 레, 도, 도, 라, 솔, 레, 미, 라, 솔, 라, 솔, 레, 미, 파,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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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도, 라, 솔, 솔, 라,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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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미, 솔, 레, 솔, 라, 미, 레, 도, 솔, 라, 솔, 미, 레, 미, 도, 도, 레, 미, 솔. 이러고는 2절로 가는 건데 간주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이러고는 2절로 가서 2절 처음부터 가죠. 눈물 속에 이래서 와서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요. 이 페이지에 그 둘째 줄 나는 정말 바보까지 첫째 마디까지 하고는 밑에서 둘째 줄 야 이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바보야 도라솔 미레도 하고는 후주입니다. 그러면 솔라도레 미미미 솔라솔 미솔레 솔라 미레도 솔라솔 미미레도 또한 빰빰빰 이렇게 끝납니다. 후주 해봤습니다. 후주 솔라도레 미미미 솔라솔 미솔레 솔라 미레도 솔라솔 미미레도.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끝나는 부분 해볼게요. 어디서부터냐면요, 2절 끝나는 부분 2페이지의 첫째 줄 끄트머리 나는 나는 정말 바보부터 코다로 건너가서까지요. 나는 나는 정말 바보야 도라솔 미레도 솔라도레 미미미 솔라솔 미솔레 솔라미레도 솔라솔 미미레도 빰빰빰빰 이렇게 끝납니다. 나는 나는 이렇게 끝납니다. 아, 예. 높은 키로 부르면 또 너무 높기도 하고 해서 저음을 했는데 저음이 상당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우리가 저음을 했던 잊혀진 계절 같은 경우에도 C키로 부르면 저음이 상당히 도레까지 내려가고요. 또 이 곡도 그렇고 진또배기 하는 노래도 저음이 많고 저음 공부가 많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1986년에 만들어진 설운도의 원점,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때 불렀던 그 1987년도에 오세근이라는 분이 이 노래를 불렀을 때 자기 오세근이라는 분은요, 요새로 말하면 뭐라 그러나요? 외국인 부모 사이에 태어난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 딸이 불치병에 걸렸었는데 막 눈물 펑펑 쏟아서 많은 감동을 주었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대박이 났던 곡이 원점이랍니다. 아무튼 좋은 노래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날씨가 이제 추운 겨울에 절정에 들어선 것 같아요. 감기 주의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하모니카로 즐거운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